스노피 가든에 왔어요. 오늘 무슨 스노피 가든 간다길래 아이 병신 같은 학교 무슨 고글링들을 뭔 놈의 스노피 가든을 데리고 가. 아, 집 존나 가고 싶네 했는데 아 뭐 가족들끼리 와볼 만한 것 같습니다. 아 좀 귀엽고 좀 야무진 것 같기도 하고. 여러분 패급됐어요, 패급. 아, 여러분, 옆반이 단체 사진 찍는데 갑자기 꼴려서 그냥 같이 찍어보기로 했어요. 여러분, 저희 우도 왔는데 그냥 너무 할 게 없어가지고 그냥 다른 학교 단체 사진을 다 끼기로 했어요. 우, 너무 설레요. 정작 저거는 저희 반인데 아, 그냥 안 끼기로 했어요. 끼기 싫어가지고. 음. 여러분, 제가 좀 날씨의 아이라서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요. 아까까지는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이 너무너무 좋았는데 갑자기 흐려져가지고 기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그냥 너울성 파도에 휩쓸리고 싶어졌어요. 여러분, 고데기가 풀리고 사람 기분이 조창나는 계절 여름이 또 어김없이 준비가 되지 않은 저희에게로 성큼 다가왔습니다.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fuck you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씨발. 아직 살면서 여태수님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기 때문에 이렇게 죽을 순 없습니다. 아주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그 어제 오늘이 뭔 날인지 뭐 중국인님들이 어우 너무 많아가지고 뭐 제주도 온 것 같기도 하고 중국 온 것 같기도 하고 어우 뭐 꽉 먹고 알 먹고 어우 좋네요 아주. 음. 아, 날씨도 똥 같고 아우 말똥 냄새가 뒤지게 나가지고 그냥 너울성 파도로 뛰어들기로 했습니다. 여러분, 버스 기사님이 앞차를 깼어요. 아, 너무 재밌다. 여러분, 기사님이 욕을 하기 시작하셨어요. I want you to hold me. 어머, 어머, 얘네 뭐야.
코업시티, 호텔 성산, 파인애플 도둑년.
한 번씩 호명합니다. 호명된 말은 요 가운. 예, 예, 예. 저기 선생님, 밧줄하고 몽둥이 하나만 갖다 주세요. 얘 지금 발작하고 있습니다. 이거 조금 애껴. 애끼다가 나왔을 때 그때 보여주는 거야. 그죠? 자, 먼저 갈까요? 음악과 함께 일 반 모십니다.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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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만 주약해서 퇴학시켜버리세요. 이거 미쳤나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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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아니, 얘 무서워하잖아. 어, 얘 미치겠다. 야, 너무너무 대단합니다. 열정이 뛰어나잖아. 플러스 이천 점! 다음 팔 번 나옵니다. 팔 번. 어, 쟤는 선생님께 구원 요청하러 갔나봐. 여러분, 됐어. 그만, 그만, 그만. 끝나서. 잠시만요, 잠시만. 어, 잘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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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 미안한데, 정말 미안한데, 너 이거 받고 절대 나오지 마, 앞으로. 절대 나오지 마. 어, 어, 이거 받고. 그래, 알았어. 어, 선생님, 제가 진정시켰어요. 선생님, 이제 긴장 푸시고. 예.
음, 스타패들! 일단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할게요. 이 모든 영광과 감사와 축복을 모든 준빵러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우! 인간적으로 백구십 짜리는 랜덤 플레이 댄스 하지 맙시다. 여러분, 제가 카드키를 또 안 빼고 방을 나왔어요. 어떡해요? 이런 폐급의 삶 어떡해요? 여러분, 맨발 걷기가 우울증에 좋아요. <laughs> 미친년아. 여러분, 춘여고 고이 학생 하는 야야야 꼬라지 좀 보세요. 미친년아. 저희 그래서 그냥 기분이 너무 안, 아니 왜
진짜 시켜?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기분이 너무 안 좋으니까 그냥 배달 음식 시키고 혼날게요. 아, 짜증나. 여러분, 씨발 시키겠습니다. 기분이 너무 안 좋아서 학교 교칙에 따를 수가 없겠어요. 기분이 너무 안 좋아요, 그냥.
미친 거 아니야?
솔직히 어떻게든 될 줄 알았어요. 그냥 이게 미쳤어요. 그 복도에 그 이게 알바생분들인지 모르겠는데 뭐 어떤 분들은 그냥 이십사 시간 풀로 세워놓고, 그리고 로비에도 그 이상한 선생님들 계시고, 그냥 이게 아예 그냥 받을 수가 없는 구조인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희가 지금 방법을 두 개를 생각하는 게, 저희가 지금 고데기랑 충전기랑 뭐가 좀 많거든요. 그거를 다 엮어가지고 이제 바구니에 이렇게 해서 그 진짜 롤러코스터 이런 데 나오는 데처럼 진짜 베란다로 이렇게 해서 배달 기사님한테 싹싹 빌고서 이렇게 얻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 전화해서 배달 기사님한테 진짜 싹싹싹싹 싹싹 빌어가지고 일단 로비에서 올라와서 이백십팔 호까지 주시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선생님들한테 혼나거든요. 걸려요. 그냥 그래서 그냥 혼날 거고, 근데 이제 로비 선생님들한테만 안 혼나면 되거든요. 거기에 좀 이상한 분이 계셔가지고 그분한테만 안 혼나면 되고, 그리고 여기 솔직히 복도 선생님분들은 조금 이제 좀, 좀 그냥 복도 선생님한테 혼나겠습니다. 그냥 시키겠습니다. 이제.
배달의 민족입니다. 전화 주문을 연결해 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저 방금 치킨 주문했는데요.
네.
그 제가 지금 수학여행에 와 있는데 제 방이 이백십팔 호인데 거기까지 올라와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적어놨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버키 버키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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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직 조카 우리가 이겼어 우리가 이겼어 조카 조카 짬지 카 카 짬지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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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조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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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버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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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추가 고추가 조카 아 기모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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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 기모치.
짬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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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러분 이 새끼 이 새끼 하는 거 좀 보세요.
근데 배달기사님께서 알고 보니 빌런이어가지고 수학여행 로비 선생님한테 어디로 배달할까요? 이백십팔 호가 어디예요?
야 씨발 대박.
근데 그러면은 근데 왜 아직도 준비 중이야, 얘는?
Sexy food, sexy food, sexy food. 머리 되게 멋있죠 지금? 저희 문학쌤 성함이 전영준님이거든요. 그래서 처음에 정영준이라고 전영준이라고 불렀는데 전, 전, 이 성함이 그냥 빵준인 거예요. 성함이 빵준이라서 혹시 빵준 하시나 궁금했습니다. 왜 빵준을 하십니까? 이해가 안 되네. 이름 좀 바꾸세요. 전준영으로. 일단 저는 일 위는 그냥 압도적 최종수고요. 원래는 제가 성준수를 잡았었거든요. 근데 홍예슬 미친년이 갑자기 나보다 늦게 봤으면서 성준수를 홀랑 가져가는 바람에 어 저는 중간에서 음 씨발 뭐지? 형부한테 뭐하는 짓이지? 미친년이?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종수가 나오는 화가 나온 거예요. 드디어. 쏘아 올렸던 점프슛이 나한테 쏜 거였던 거지. 그래서 저는 일단 압도적 종수고요. 그리고 안서연 일 번 말해봐.
전양종.
이 새끼는 빵준하고 저는 준빵인데 준빵뿐만이 아니라 저는 뱅종도 뱅종으로 하고.
백종이라고?
음.
어.
당연한 거 아니야?
뭐야?
그 빵은 당연히 이, 이쪽인 거 아시죠? 근데 이제 빵이 유일하게 요 포지션으로 갈 수 있는 경우는 이제 빵종뿐입니다. 종수는 뭐 이쪽으로 갈 수가 없는데 어떡해?
이게 뭐...
백구십 다리들이야말로 이제 텀의 축복이지.
아니 잠시만.
그대는 바텀입니다.
아, 박병창은 무조건.
교촌이 내려준 음, 니니. 내가 뭘 싫어하냐면 나댐수를 싫어해. 나댐수 말만수 못 봐.
음. <laughs>
아, 그러니까 쾌남수를 제가 아예 못 봐요. 그러니까
나는 준방에서 그 전영준 가슴을 자꾸.
아! <laughs> 진짜 한 바가지로 그리시거든요. 그 그림 그리시는 분들이.
근데 그게 싫어.
난 개좋은데. 이상장님이 갑타 작가시거든요. 이사장님이 빵줄 넣으셔가지고 뭐 제가 어떻게 뭐 우긴다고 이게 될 게 아니라 가지고 좀 애매합니다. 그분이 애초에 빵준을 하시는데 창작자분이 내가 어떡하라고. 나 일기 학길이가 뭐 어떡하라고. 근데 이제 벤종은 벤종이다. 근데 제가 이게 보통은 다들 서브병이라고 말하시는데 저는 서브병이라고 말하기도 이거 참 미안한 정도고 서브암이라고 할게요. 서브 간암. 서브 간암이 그냥 날 때부터 서브 간암이 있어가지고 안 잡아 보신 적이 없거든요. 서브님들을. 예를 들어서 야화첩도 지화를 잡았었고 뭐 비밀사인은 당연히 김수현 잡았었고 징크스도 솔직히 최희성 잡았었고 이너맛 이상한 너를 맞이하며에서는 이정은 잡았었고 그냥 메인을 잡아봤던 적은 한 번도 없는, 아, 한 번 있나? 여태주? 여태주 정도? 여태주밖에 생각이 안 나요. 진짜 거의 이 정도로 서브와 간암이 너무 심한데 제가 분량 없는 애들을 되게 좋아해요. 이 위는 나 조형석 하겠습니다. 저 조재성 형 있잖아요. 공주님, 백구십 공주님 너무 예쁘게 생겼잖아. 삼 위는 또 어김없이 병신같이 나오지도 않은 뭐 일반 사람은 알지도 못하는 사건으로 가게 됩니다. 장영윤님을 아는지? <laughs> 장영윤님을 혹시 아시나요? 제가 썰을 풀어드리자면 간략하게 <laughs> 젠장 또! 또 예슬이 형이랑 최윤서 형이 등장하게 됩니다. 셋이 놀고 있었는데 갑타 얘기를 또 했어요. 제가 그때 당시에는 이제 장영윤 이름을 몰랐던 거예요. 근데 나는 그 사람이 원준 감독인 줄 알고 있었던 거야. 막 종수? 정준수? 이런 잘생남들을 얘기하다가 그래서 나는 갑자기 또 당당하게 아 그럼 나 삼 위는 그 원준 감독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걔네가 막 막 자지러지면서 스타벅스 바닥을 막 부실라 그러는 거예요 갑자기. 어 그래서 이 미친년들이 미쳤나 진짜 이러고 있었는데 홍예슬 새끼가 갑자기 저한테 걘 돼지잖아! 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응 씨발 응 이상, 이상하다. 원준 감독은 돼지가 아닌데 그러고 있었는데 알고 보니까 원준 감독은 씨발 윤경택 씨였고 제가 대화하던 사람은 장도 감독 장영윤 씨였던 거예요. 완전 잘못 말했던 거야. 그래서 원준 감독을 쳐보니까 씨발 무슨 저희 담임쌤 같이 생기신 분이 떡하니 있어서 너무 깜짝 놀랐잖아요, 저. 아무튼 그 이후로는 그 이름을 잊을 수가 없게 되었고요. 아, 그리고 또 이제 갑타 이 차 하셨던 분들은 모두가 아시는 갑통령, 준통령, 빵통령, 뱅통령, 쫑통령 이신 메모님 있잖아요. 이분을 되게 좋아하는데요, 제가. 제가 중빵 뱅쫑이라 하긴 하지만 어찌 됐든 그냥 씨발 처먹 팔아가지고 솔직히 그런 가리지를 않습니다. 그냥 그래 주시면 어우 바로바로 감사하게 다 처먹습니다. 이제 갑타를 보기 전에 이 차를 먼저 시작해가지고 그분 이 차를 열심히 보고 있었는데 이 차에서 너무 성준수가 괜찮아서 성준수를 잡았던 건데 어떤 파란 머리에 주근깨 있는 새끼를 그려놓고 진재유 라고 써놓은 트윗을 제가 보게 된 거예요. 그래서 와 씨발 찾았다. 다살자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완전 이게 돼버린 거예요. 야, 근데 좆대지 우리.
어, 진짜 좆대.
무슨 갑자기 병신년들이 와서 깜짝 놀라셨죠? 어쨌든 뭔 얘기하고 있었냐? 어, 그래가지고 이제 아, 다살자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찾았다.
앵콜!
주지 마.
앵콜!
아무튼 그래가지고 진짜 하고 있는데 니 새끼들이 병신같이 콩콩콩콩콩 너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정말 다살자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얘기해줘.
씨발 니네 때문에 지금 이 문장을 몇 번을 말하는 거야. 아무튼 그래가지고 진짜 와! 진짜 좆된다 싶어가지고 바로 그냥 바로 트위터 나가고 네이버에다가 지상고 진재유를 쳤어요. 근데 웬 씨발 저희 담임 선생님 같이 생기신 분이 또 떡하니 앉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 씨발 하고 바로 나갔어요. 그, 그래가지고 그 트윗을 이제 미화된 진재유라고 부르기 시작했거든요. 저랑 제 친구들은. 이 차에서 예쁘게 그려주시는 건 너무 감사한데요. 근데 그 진재유 트윗은 조금 진짜 너무했어요. 깜짝 놀랐잖아.
Yeah, two one line for cop, yeah, dirty lights design, yeah.
그, 그 디엠으로 되게 많은 분들께서 그, 그 학교에서 많이 보기는 하는데 얼굴이 저 표정이 너무 안 좋으셔가지고 어, 화난 것 같다고, 아 무서워서 인사를 못하겠다 이러신 분들이 어 되게 많으셔가지고 어 아니에요. 그게 표정이 안 좋은 게 기분이 안 좋은 게 아니라 아 원래 그냥 그렇게 생겨 먹은 거예요. 아 그냥 원래 표정이 안 좋고 아 그냥 원래 그게 디폴트 값이에요. 어 인사해주세요. 아 난 너무 감사하지. 저 너무 고맙죠. 나 알아봐 주는 건데, 나 좋다고 인사해주는 건데 그거 싫었으면 유튜브 안 하지. 그거 좋아서 나 알아봐 주라고 그거 좋아서 유튜브 하는 건데 어 인사해주세요. 아까도 점심시간에 급식실 앞에서 어떤 고삼 분께서 어 팬이라고 구독자라고 아는 척하고 인사해주셨는데 어 그것도 너무 감사하고 부끄러워져가지고 밥도 제대로 못 먹었잖아. 무튼 춘여고 맞아요. 인사해주세요.